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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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yeah! 또리또리 뇌또리 내가 좋아하는 신나는 놀이. 같이 해. 예! <laughs> 황금똥 만들기.
아이고, 배야.
어, 보라야, 어디 아파? 어,
음, 며칠째 황금 똥이를 못 만났어. 엄마 몰래 아이스크림이랑 과자를 너무 많이 먹었나 봐.
아이쿠, 밥을 골고루 먹고 간식은 적당히 먹어야 황금똥이를 만나지.
그러게 말이야. 어, 뇌또리, 지금 신호 왔어. 나 똥이 만나러 갈게.
어. <laughs> 꼭 황금똥이를 만나야 해. 친구들의 똥이는 어떤 모양인가요? 친구들의 똥이는 어떤 색깔인가요? 내 또리는 황금똥이를 좋아해요. <laughs> 매일 황금똥이를 만나려면 골고루 잘 먹고 잘 놀고 잘 자야 해요. 황금똥이는 뇌또리처럼 좋은 친구예요. 황금똥이와 친하게 지내볼까요? <laughs> 파워 브레인!
<laughs> 아이클레이로 방금 만나고 온 예쁜 황금똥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.
친구들도 같이 해봐요. 노란색 아이클레이를 적당히 떼어서 길게 밀어주세요. 손바닥으로 살살 밀어주면 기다란 모양이 만들어져요. 보라처럼 골고루 밀어주세요. 기다랗게 만들어졌으면 끝에서부터 동그랗게 말아주세요. 우와! 황금똥이가 만들어졌어요! <laughs> 이제 눈도 붙여볼까요? 이렇게 여기에도 웃는 입은 빨간색 아이클레이로 예쁘게 만들어주세요.
짜잔! 내 황금똥이는 이렇게 생겼어요.
보라의 황금똥이는 정말 예뻐요. <laughs> 보라야, 그런데 우리 몸속에서 예쁜 황금똥이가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?
음, 야채를 골고루 먹고 물도 잘 마시면 예쁜 황금똥이를 만날 수 있어.
맞았어. 그리고 한 가지 더. 뇌또리가 황금똥이를 만나기 위해서 하는 볼록쏙 놀이를 알려줄게.
볼록쏙? 그게 뭐야?
<laughs> 볼록쏙 아랫배를 움직이는 놀이야.
아, 이렇게? 배가 막 커졌다, 작아졌다?
그래, 진짜 잘한다. <laughs> 아랫배에 손을 올리고 숨을 들이마시면서 배를 볼록 내밀고 내쉬면서 배를 쏙 당겨보세요. 숨 들여 마시면서 배를 볼록, 내쉬면서 배를 쏙, 볼록, 쏙, 볼록, 쏙, 볼록, 쏙, 볼록, 쏙. 볼록 쏙 놀이를 하면 아랫배에 황금 요술공이 많이 생겨서 황금똥이를 쑥 밀어준대.
우와, 그래. 그럼 더 해보자. 배를 볼록, 배를 쏙, 볼록, 쏙, 볼록, 쏙, 볼록, 쏙, 볼록, 쏙.
볼록, 쏙, 볼록, 쏙, 볼록, 쏙, 볼록, 쏙. <laughs> 친구들, 볼록 쏙 놀이로 황금 요술공을 많이 만들어 보세요. 예쁜 황금똥이를 매일매일 만날 수 있어요. <laughs> 또리또리 뇌또리.